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그 에이씨를 change out 하는 날입니다. 에이씨를 change out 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닌데, 그 어, 지금 제가 있는 곳은 rooftop에 있는데 이게 칠 층짜리 빌딩 rooftop에 있습니다. 제가 있는 지역에는 그 칠 층 이상 되는 건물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아, 여기 apartment는 지금 칠 층에 아, apartment고 지금 보시는 이 시스템을 change out 하는 날입니다. 이 시스템은 보기에는 이렇게 나빠 보이지 않는데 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AC 안에 컴프레서가 있는데 컴프레서가 지금 고장 나 가지고 그냥 시스템 전체를 change 하는 날입니다. 여기 새로운 에이씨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된 tool들이 이렇게 있는데 칠 층까지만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고 여기 올라온 데까지는 계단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거를 다 손수 끌고 왔습니다. 혼자 하기 너무 힘들어 가지고 아, 매니저가 좀 도와줬는데요. 오늘은 이 에이씨를 change out, change out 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높은 데를 올라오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쭉 주위의 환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View가 정말 좋네요. 그리고 다행히 오늘 rooftop 일을 하는데 날씨가 그다지 덥지 않아서 어, 다행입니다. 지금 어, recovery bar하고 recovery machine을 이용을 해가지고 기존에 있던 시스템에서 어, 프레온을 다 빼낸 상태입니다. 프레온을 다 빼고 나서 거기에 따른 copper line을 다 자른 상태입니다. 이제 제가 어, 전기 부분을 일을 할 건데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시는 여기 이제 여기 이백이십 볼트 뭐 전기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 풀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두 개의 그 전기선이 있는데 요거는 이십사 볼트 와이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떼낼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어, 저는 이 집에 이 아파트의 안에 들어가서 시스템을 이렇게 전원을 끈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 전기가 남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때 요거를 잘 빼서 어, 전기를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 부분에 전선이 이런 그 금속 제품하고 딱 터치가 되면은 그 전기선이 쇼트가 나옵니다. 쇼트가 나오면은 전기선을 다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주의해서 해야 되는 작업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 교체와 더불어서 어, 보시는 요게 이제 필터 드라이어라고 하는데 이것도 교체할 예정입니다. 이것은 저 heat pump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그 필터 드라이어가 one way, 그러니까 한쪽으로만 흐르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제가 가져온 어, 새로운 필터 드라이어 같은 경우는 이거는 저 bypass filter dryer라고 해가지고 heat pump 시스템이나 일반 에이씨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화살표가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heat pump에나 그 일반 에이씨에 쓸 수 있고, 일반 에이씨는 한쪽만 화살표가 되어 있는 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copper line을 다 납땜을 하고 전기도 다 연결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vacuum을 위해서 어, micro vacuum 펌프가 돌아가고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여기 보이는 숫자가 지금 구백사십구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오백 이하로 갔을 경우에 이 copper line이 구멍이 없이 잘 처리됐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한 사백, 사백 이하의 마이크론을 가졌을 때 아, 프레온을 오픈을 합니다. 잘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 vacuum 펌프가 돌아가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vacuum 펌프가 오랫동안 작동을 했고요. 지금 사백육십 정도 나왔습니다. 보통 저기 좀 더 내려간 다음에 일을 끝내는데 아, 다른 일이 계속 있어 가지고 여기서 아, 게이지를 closing하고 프레온을 오픈할 예정입니다. 아, 오늘의 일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 보신 것은 완전히 다 끝난 상태의 에이씨를 보고 계십니다. 그 테스트할 때 프레온이 좀 부족해 가지고 프레온을 조금 추가했습니다. 근데 그 프레온을 얼마나 추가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게 에이씨에 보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Indoor TX, 티엑스브이 subcooling이 칠, 칠 도가 여기서 화씨를 사용합니다. 되게끔 어, 만들어주는 게 그 적정한 프레온인지 아닌지를 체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에이씨가 다 끝났고 제가 그 아파트 안에 들어가 가지고 어, 차가운 공기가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다 체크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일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